아픈 이유는 내 때문에 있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체계적인 설명이나 교육을 해주는 기관이 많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까움을 좀 많이 느끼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새길TV 가족 여러분, 정형외과 전문의 이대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매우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갑자기 허리가 아픈 때 어떡하지? 라는 주제로 <laughs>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똑같은 사람이어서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가 아파서 못 일어나고 승용차에서 운전하다가 내릴 때 허리에서 번개가 치면은 오만 가지 감정이 교차합니다. 이게 뭘까? 제가 전문 지식을 잘 알고 있는 사람에도 드는 공포감이랑 불편감은 여러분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여러분께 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환자분 중에 손만 대도 너무 아프다, 근데 이게 왜 그런지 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아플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원인을 찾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인은 의사들이 찾는 거예요. MRI 찍고 주사 맞아보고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원인이 뭘까를 의사들이 찾는 건데, 그걸 자가 진단하는 요령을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딱 아프신 분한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내가 뭐 할 때 더 아파지는지 아닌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대부분 급성 통증, 급성으로 심한 통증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급성으로 심한 통증은 어떨 때 더 강화되느냐면은요, 대부분 디스크의 상태 변화가 있을 때 급성 통증이 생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협착이나 다른 신경이 눌리는 다른 허리 염좌나 다른 질환, 종류의 질환들은요, 대부분 만성 질환입니다. 급성으로 갑자기 더 아픈 거는 신경과 뼈를 주변에 있는 상황에서 뭔가 갑자기 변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뼈가 갑자기 변하면 골절이고요. <laughs> 디스크가 갑자기 변하면은 디스크 수핵 탈출증, 인대가 갑자기 변한 경우는 거의 많지가 않습니다. 허리에서 인대의 특성이 갑자기 변하는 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급성 통증은 대부분 디스크에 기인한 통증입니다. 근데 난 협착인데 갑자기 아팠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거는 협착이 있지만 디스크의 상태의 변화가 생기면서 갑자기 통증이 더 올라온 겁니다. 그럼 이 디스크성 통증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요, 내가 움직일 때 디스크의 압력이 변하지 않으면 통증이 확 올라가지 않습니다. 쉬운 일은 아닌데요. 무슨 뜻이냐면은 디스크라는 거는 허리뼈 사이에 있는 쿠션한 연골 역할하는 거거든요. 근데 허리뼈가 굽혔다 폈다 하면 디스크의 압력이 더 커졌다 줄었다 하겠죠. 내가 갑자기 아파졌다는 거는 디스크의 상태 변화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디스크가 내부적으로 찢어졌던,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됐던, 보통 내가 움직일 때 허리를 굽혔다 폈다를 최소화하면서 움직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럼 움직여지세요. 대부분 허리 아프신 분들 병원 걸어온 거 보면 딱 압니다. 급성 통증 있으신 분들은요, 그냥 배에 힘을 꽉 주고 들어오세요. 배에 힘을 꽉 주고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진짜로 아프신 분들 누웠다 일어날 때 배에 힘을 꽉 주는 게 보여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요, 배 근육이 힘이 들어가 있으면 허리뼈 움직임이 줄어듭니다. 허리뼈가 있고 배 근육이 있으면 이게 단단하게 힘을 잡고 있으면은 내가 몸으로 움직여도 허리뼈의 흔들림이 줄어들겠죠. 그럼 움직일 때 덜 아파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내가 허리가 아프면은 배 쪽에 힘을 충분히 주시고 그 힘을 풀지 않고 움직이시려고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일어나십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힘을 빼고 어떻게 안 아프게 힘을 빼고 몸을 막 움직여서 일어나려고 하면 못 움직입니다. 근데 아플 때 가능하면 아랫배 쪽에, 윗배 쪽에 힘을 주면은 디스크 자체가 좀 눌리는 경향이 좀 생기시거든요. 제가 맨날 말씀드린 코어인데 아랫배 쪽에 힘을 잘 단단하게 잘 주시고 움직이시면은 대부분 허리 통증이 조금밖에 상승하지 않으면서 움직일 수 있는 요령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병원을 갔는데 MRI까지 검사를 했는데 디스크나 협착 이런 건 또 아니네요.
우리들이 MRI 찍으면 모든 걸 다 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알 수 있는 것 중에 모든 걸 다 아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허리가 삐끗하고 손만 대도 아플 정도였으면 디스크의 상태 변화가 있었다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디스크의 상태 변화가 MRI상 다 보이느냐? MRI상 별 문제가 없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요, 디스크가 새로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된 형태의 변화, 디스크의 커브의 급격한 변화, 그런 것들이 없다는 뜻이지 디스크가 멀쩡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MRI 쪽에서 별 문제가 없으면은 디스크에 내부적인 변화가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디스크가 바깥으로 튀어나온 정도의 변화는 없었기 때문에 내가 일정 기간 좀 안정을 하면 자연스럽게 증상이 좋아질 가능성이 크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프면 무조건 MRI를 찍게 될까요?
그거는 전혀 그렇지는 않고요. 왜 그러냐면은 병원 오시는 것보다 여건이 되면 그냥 쉬시는 게 제일 나을 수도 있습니다. 급성기에는 굳이 아픈데 몸을 일으켜서 다리에 마비가 있을 정도면 얘기가 다르세요. 근데 다리가 마비가 있고 힘이 빠질 정도면 아프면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그거를 집에서 그냥 쉬고 있으시면 안 되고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이상해질 정도가 아니시면은 꼭 쉬실 수 있는 상황이면 병원에 안 오시고 며칠 쉬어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드니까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아픈데 좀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저희 병원에 오신 걸 좀 추천드리다. 왜 그러냐면은요, 약을 먹고 진통제를 맞고 통증을 못 느끼게 해서 일을 하게 한다는 측면보다는 저희가 아랫배에 힘주고 몸을 컨트롤하는 코어를 강화하는 걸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원칙을 잘 지켜서 배에 힘을 잘 주고 쓰고 일상생활 하시면은 일하기도 조금 더 수월하실 뿐더러 근본적인 의미의 재활이 됩니다. 환자가 너무 아파서 일상생활에 전혀 안 될 때 MRI가 꼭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MRI가 꼭 필요한 거는 마비, 급성 통증에서 힘이 떨어지거나 감각이 이상해진 걸 제외하고는 의사가 찍으라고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데 단지 그런 건 있겠죠. 환자가 너무 아파서 꼼짝을 못 하는데 이거 왜 그런 거예요? 물어보면은 디스크가 너무 단순 염좌일 수도 있고요. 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디스크 내부 상태 변화일 수도 있고, 마비는 없지만 디스크가 너무너무 튀어나와서 일상적인 보행이나 그런 거 하기가 너무 힘든 게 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좀 가려하기 때문에 MRI를 찍는 거지, 저는 MRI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비가 있고 감각이 둔해진 걸 제외하고
급성 통증일 때는 어떤 치료를 하게 되나요?
정해져 있는 건 없고요. 대부분 환자분들이 원하는 치료를 해드리면 됩니다. 급성 통증에서는 허리 치료에서 근본적인 치료는 재활과 생활습관 교정과 수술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통증 치료거든요. 그럼 통증 치료에서 뭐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신경성형술, 주사치료, 약물치료, 약물치료 중에서도 마약성 진통제, 단순 소염제, 뭐 소염제 성분이 아닌 그냥 진통제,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통 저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말씀드리냐면요, 수술해야 될 건 그냥 수술하는 게 맞고요. 재활은 누구한테나 필요합니다. 허리를 덜 아프게 쓰기 위한 요령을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누구한테나 필요하고요. 통증 치료에 대해서는 환자분들 말씀드리는 기준이, 너무 아파서 직장을 도저히 못 갈 것 같다, 그러면은 시술을 해보시는 것 좀 고려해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시술이 통증 완화 효과가 일반적으로 주사 치료보다 큽니다. 아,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 시술을 하는 것 쪽으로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직장을 제대로 못 갈 것 같으면 보통 저는 주사 치료까지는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리고요. 직장에 갈만하다, 아프긴 하지만, 그럼 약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직장 출근도 가능한데 아프다, 그럼 약을 드리기는 하는데 매일 드시지 말고 더 아플 때만 드시고 재활로 관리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통증 치료에서 약이나 주사나 시술이나 수술이나 뭐 어떤 걸 통해서든 통증을 0을 만들려는 시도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생활 습관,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가 허리에 주는 힘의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통증을 저는 일반적으로나 원래 아픈 한 3분의 1 정도 줄면은 약물, 주사, 시술 다 생각하지 마시고 약을 간헐적으로 드시면서 생활 습관이나 재활을 통해서 스스로 안 아프게 관리할 수 있는 힘을 키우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관리하시면 내가 한번 아팠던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허리를 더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술을 고민하고 있는데 시술을 받으면 바로 출근이 가능한가요?
바로 출근은 가능하고요. 주사 치료가 원래 효과가 없는 군에서도 시술이 효과가 있게 돼 있습니다. 진짜로 전혀 효과가 없는 분들한테는 시술을 권하지는 않고요. 주사 치료하는데 효과가 좀 있긴 하는데 충분치 않거나 지속 시간이 좀 짧다고 생각될 때는 시술적인 치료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능숙한 분이 시술하면 왼쪽이 아프면 왼쪽이 아플 만한데 모든 곳에다가 약을 뿌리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압력을 써서 약을 좀 주변에 염증 물질을 좀 씻어내거나 그런 효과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 치료에서 간혹 전혀 효과가 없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하나도 안 나아지신 분들, 그런 분들은 주사 치료나 그 시술이나 비슷한 약물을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시술이 좀 비용이 있으니까 권해드리기가 조금 그렇고요. 주사를 맞았는데 효과가 충분치 않았거나 지속 시간이 좀 짧았던 경우에는 시술적인 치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시술이나 주사는 통증이 어느 정도 줄었으면은 재활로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현대의학의 가장 큰 맹점이 아픈 이유는 내 생활 습관이나 내 허리에 떨어진 자세 때문에 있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체계적인 설명이나 교육을 해주는 기관이 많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까움을 좀 많이 느끼고 있고요.
허리 때문에 엉치가 아플 수 있는 걸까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환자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협착증은 눌린 정도에 따라서 증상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눌려있는 상태에서 몸의 근력이 떨어지면 협착을 못 견디는 겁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타박이라든지 무릎을 다치더라도 허리가 더 아파지는 경우가 많고요. 감기가 걸려도 허리가 더 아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신경이 눌려있는 상태는 만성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몸의 체력이 떨어지면 이 협착을 못 견딥니다. 이 못 견디는 형태로 못 일어서시고 엉덩이 통증이 심해지고 그러시는 거거든요. 보통 환자분들이 허리 진료 받으러 오신 분 중에 영상 같은 걸 보면 골반 CT나 골반 MRI 찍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거기서 문제가 있는 경우는 극소수입니다. 엉덩이 쪽은 고관절보다 뒤에 있습니다. 골반뼈는 이렇게 되고 골반뼈의 앞쪽에 고관절이 붙어 있거든요. 환자분들 다 고관절이 아프다고 생각하시면 이 뒤쪽에 고관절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엉덩이 쪽에. 근데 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골반뼈는 이렇게 돼 있고 골반뼈의 앞쪽에 고관절이 붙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관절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사타구니 쪽이 아프십니다. 내가 살이 두툼한 데가 아프시면은 그건 대부분 방사통, 허리 신경통의 표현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허리도 아픈데 다리 저림이 엄청 더.
허리 통증에는 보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 허리뼈가 아픈 게 있고요. 그리고 허리쯤에서 신경이 눌려서 아픈 게 있습니다. 근데 허리쯤에서 신경이 눌리면은 허리를 통해서 다리로 내려간 신경들이 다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럼 허리쯤에서 신경이 눌려서 아픈 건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허리 아래쪽, 엉덩이나 다리 쪽에 아픈 게 허리쯤에서 신경이 눌려서 나타나는 증상이고요. 허리뼈 자체가 아픈 증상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제일 잘 쉽게 느끼는 거는요, 허리 숙이고 머리 감으면은 허리가 아픕니다. 그건 실질적으로 벨트보다 약간 위쪽 한 가운데가 아프거든요. 그게 뼈가 아픈 게 맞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픈 것 중에서 다리가 아픈 게 신경이 눌리는 증상이 맞으시고요. 허리뼈 자체가 아픈 거는 디스크의 급성 손상이나 허리뼈가 아픈 건데요. 실은 허리뼈가 아픈 거는 환자분들이 스스로 대부분 조절을 하세요.
그거 하면 아프니까 그거 안 하거든요. 그거 하면 덜 아파집니다. 근데 다리가 아픈 거는 이게 신경이 눌리는 거기 때문에 환자분들 스스로 조절하기가 좀 어려우세요. 그래서 다리 쪽에 저린 증상이 심하시면은 재활하기보다는 좀 마비가 오는 경우도 많고 감각신경 손상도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허리 보호대가 도움이 되는지.
허리 보호대를 하시면은요, 몸에 일체감이 생깁니다. 허리 보호대 꽉 조이면은 이게 뭐랑 뭐가 일체감이 생기냐면은 허리가 잘 안 굽혀지겠죠. 보호대를 딱 눌러버리면 배에 힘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똑같이 내가 허리를 숙일 때 허리가 덜 말립니다. 허리를 덜 말려서 허리 통증이 줄었는데, 보호대가 신기한 효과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보호대를 꽉 조여매면은 내가 몸을 움직일 때 허리가 적게 움직이게 만들어준 역할하는 그 역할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배에 힘을 잘 줄 수 있게 되면은 저절로 허리는 적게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허리가 적게 움직이는데 나는 어떻게 움직여질까? 여러분들이 몸에 도움이 되는 재활운동, 필라테스, 여러 가지 재활운동 다 원칙은 하나입니다. 요추는 안 움직이게 힘을 주고 잡고 있으면서 고관절과 흉추뼈가 움직이게 하는 게 결국 허리 재활입니다. 그래서 복대를 하면 통증이 줄어드는 게 맞는데요. 그거를 초기에만 좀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한 1, 2주만 배 아랫배에 힘주고 숨쉬기 운동이나 이제 코어 강화 운동을 하시면 배에 힘을 주는 능력을 획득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관리하는 게 지속 가능한 방법이시지, 어르신분들과 복대를 상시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코어 힘이 더 약해집니다. 내가 그게 힘을 줘야 되는데 누가 그걸 대신해 주잖아요. 그럼 원래 있던 코어 힘이 그걸 대신하는 만큼 약해집니다. 그럼 허리가 더 아파지겠죠. 그래서 복대 같은 거 괜찮으신데 아플 때 잠깐씩 하루에 한두 시간씩 착용하시는 건 괜찮은데, 복대를 상시적으로 착용하시는 건 허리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에 가깝습니다. 코어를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갑자기 또 허리가 아픈 분들이 일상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활 관리 팁이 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요, 앉아있지 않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앉아있는 게 허리 디스크의 압력을 높입니다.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책상 올리는 책상 같은 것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앉아있으면은 배에 힘을 상당히 많이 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한 디스크의 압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디스크성 급성 통증이 있으신 분은 앉아있으면 계속 허리 조절이 잘 안 되세요. 그리고 실제로 협착증이 심하게 계신 분이 젊은 일하신 연령에서는 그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보통 비교적 젊으신 분들이시면은 급성 통증 있고 연관돼서 통증이 있으시면은 일단 앉지 마세요. 앉아있으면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식사도 그냥 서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누워서 일어날 때 저희 병원 유튜브 보면은 허리 안 아프게 일어나는 방법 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통나무처럼 굴려서 배에 힘을 풀지 않고 일어나시면 허리의 자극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아침부터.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주로 해드리는 경우에 누워서 호흡법 좀 연습하고 아랫배에 힘을 잘 줘서 허리의 압력 변화를 안 일으키면서 일어나시면 되고, 일상생활 때는 주로 서 계시면 됩니다. 자꾸 앉지 마시고요. 충분히 괜찮아질 때까지. 앉아있으면서 왜 아플지 고민하시는 건 별로 현명한 방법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허리가 아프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마비만 없으면은 언젠간 좋아집니다. 마비만 없으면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 근본적인 치료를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안 아프다고 낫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파진 게 결국 생활습관 때문이라면 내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코어를 강화해서 근본적으로 안 아프게 하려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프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통증 없애는 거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PD님 허리 안 아파요?
저요? 네.
<laughs>